역시 이제 표를 주고 어, 일부 설명이 나왔으니까 한번 봐봐. 표가는 어떤 지역의 식물 군집을 조사한 결과를 나타낸 것이고, 나는 우점종에 대한 자료래. 여기서 우점종의 설명이 다시 한번 나왔지? 우점종은 중요치가 가장 높아. 어떤가 중요치는 상대밀도, 상대빈도, 상대피도를 더한 값이다. 중요치에 관한 정의도 줬고 우점종에 관한 정의도 준 거야. 그런데 옆에 표가 개체수, 빈도 이래놓고 상대 피도로 가버렸지. 상대값은 퍼, 그 차지하는 비율 퍼센테이지야. 따라서 상대값의 합은 총합이 백 퍼센트가 나와야 되건, 되거든. 그럼 이거 합이 백이 나오려면 기여값은 얼마니? 이십이 퍼센트가 되면 되나? 어디 보자. 이십이냐? 팔십, 삼십이면 되겠네. 그치? 삼십이 퍼센트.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개체수는 지금 어쨌든 A가 제일 많은 게 보이고요. 빈도는 A와 C가 같은 게 보이지, 그치? 음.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삼십이다가 맞고요. 니은, B의 상대 빈도는 이십 퍼센트이다. 어떻게 하면 돼? 빈도 다 더하면 얼마니, 이거? 다 더하면 어, 영 점 팔이지, 그치? 그러면 B의 상대 빈도는 영 점 팔 분의 영 점 일육 곱하기 백 퍼센트. 그러니까 얼마? 이십 퍼센트가 맞지? 응, 그리고 니은도 맞고요. 자, 디귿. 이 식물 군집의 우점종은 C다. 어떠니? 지금. 어, 일단 빈도는 A하고 C가 같아. 근데 상대 피도가 많이 차이 나게 C 값이 크지. 근데 개체수 차이는 그리 크지 않아. 물론 이제 상대 밀도를 계산하면 더 기-, 어, 정확하기는 해. 어쨌든 대략적으로 근사치로 계산해 봐도, 음, 군집의 우점종, 중요치는 C가 제일 커 보이지? 어, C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됐지? 다음 문제도 볼게.